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신대종 전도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빌립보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의 마지막 부분을 전하며 함께함의 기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빠르게 일 인 가구, 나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짐에 따라 더더욱 강조되는 것은 공동체의 모습일 겁니다. 함께 더불어 협력하고 맞춰가며 세워가는 모든 과정을 통해 서로 성장하고 하나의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 때문이죠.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사도 바울은 공동체의 모습을 회복해야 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함께 세워가는 공동체의 연합의 모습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함께라서 행복해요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여러분이 내 환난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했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이여, 여러분이 알다시피 복음 전파 활동 초기에 내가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 나를 위해 주고받는 일에 동참한 교회는 오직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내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도 여러분은 한두 번 내가 필요한 것들을 보내주었습니다. 내가 선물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여러분의 봉사의 열매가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나는 모든 것이 풍족하고 넉넉합니다. 여러분에게서 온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받은 것으로 인해 풍족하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분의 풍성하심을 따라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영광이 무궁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모든 성도들, 특히 가이사 집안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함께하기를 빕니다. 아멘.
바울은 자신에게 준 선물 때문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기 고난에 함께 참여했음을 기억하며 감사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십사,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내 환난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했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이여, 여러분이 알다시피 복음 전파 활동 초기에 내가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 나를 위해 주고받는 일에 동참한 교회는 오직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과거에 빌립보 교인들에게 도움을 받았던 것을 기억하며 감사를 표현하고 있죠. 이 일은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때 일입니다. 십이, 십삼 년 전 바울이 빌립보를 떠나 데살로니가로 갔는데 그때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에게 지원금을 보냈었죠. 그것을 바울은 잊지 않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물론 다시 한번 지원금을 요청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십칠 절에 내가 선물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여러분의 봉사에 열매가 풍성하기를 빕니다. 라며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미 보낸 후원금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듯 바울의 전도여행은 바울 혼자만의 일은 아니었습니다. 돕는 손길들과 이런 섬김들이 모여 가능하게 된 것이죠. 그렇기에 함께했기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자신들이 할 수 없는 부분을 하고 있는 바울에게 지원금을, 바울은 많은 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매진할 수 있게 되었죠. 이렇게 교회와 바울은 서로 힘이 되어주는 감사와 사랑의 관계를 통해 협력하는 공동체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누구 하나를 높이는 것이 아닌 서로의 섬김에 감사하며 서로 배려하고 응원하는 참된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보통 우리는 자신이 한 것, 우리가 한 것을 먼저 내세우기 바쁘지 않은가요? 누구보다 자신의 수고를 인정받고 높임받기를 원하지 않는가요? 오늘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의 모습을 보며 서로의 섬김을 기억하며 서로 배려하고 응원하는 것을 통해 공동체가 어떻게 세워져 가고 연합하는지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앞으로 세워갈 공동체는 감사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세워지는 아름다운 연합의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권면합니다. 우리 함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분의 풍성하심을 따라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영광이 무궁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기를 바랬죠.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데 이는 아버지가 자녀들의 쓸 것을 채울 것이라는 믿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이러한 표현을 한 이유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통해 이루어졌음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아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겠죠.
어제 우리가 나눴던 말씀처럼 모든 것이 아는 것에서 멈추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이어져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이루어지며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이어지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연합된 아름다운 선을 이루는 모습으로 온전히 하나님만 높이는 공동체가 세워지기 소망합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통해 공동체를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믿음의 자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을 이루는 연합의 공동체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고 협력할 때 우리의 모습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